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 단어 sight 하면 뭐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오늘은 이 단어의 기본적인 뜻을 넘어서 그 안에 숨어 있는 정말 다채롭고 풍부한 뉘앙스들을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혹시 sight를 그냥 보는 능력, 그러니까 시력이라고만 알고 계셨나요? 음, 만약 그렇다면 오늘 정말 잘 오셨어요. 이 단어 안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깊고 다양한 의미들이 숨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나볼 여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sight의 가장 기본적인 뜻부터 시작해서요. 이걸로 뭔가를 발견하고 또 놓치는 상황, 그리고 첫인상에 담긴 감정 표현, 마지막으로는 목표를 세울 때 쓰는 아주 멋진 비유적 표현까지 하나씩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파트부터 바로 시작해 볼까요? Sight가 가진 가장 근본적인 의미, 그러니까 물리적인 의미부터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 보죠. 네, sight는요. 크게 보면 두 가지 핵심 의미를 가져요. 첫 번째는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눈으로 뭔가를 볼 수 있는 능력, 바로 시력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눈앞에 펼쳐지는 어떤 인상적인 장면, 그러니까 광경이나 풍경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자, 먼저 시력이라는 의미로 쓰인 예문을 한번 볼게요. 화면에 나오는 영어 문장을 제가 천천히 한번 읽어드릴게요. He lost his sight in the accident. 네, 한국어로는 그는 사고로 시력을 잃었다 라는 뜻이죠. 여기서 sight는 명백하게 보는 능력을 의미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광경이라는 뜻으로 쓰인 예문입니다. 이것도 영어 문장부터 천천히 들어보세요. The sunset over the ocean was a beautiful sight. 한국어로는 바다 위로 지는 일몰은 아름다운 광경이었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이렇게 눈앞에 펼쳐진 멋진 장면 그 자체를 sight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기본 뜻은 이제 확실히 알았죠. 그럼 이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sight가 다른 단어들이랑 합쳐져서 어떻게 보는 행동과 놓치는 행동을 생생하게 묘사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정말 주목해야 할 표현이 바로 catch sight of입니다. 이 표현의 핵심 뉘앙스는요, 그냥 봤다가 아니에요. 뭐랄까, 우연히, 아주 잠깐, 언뜻 무언가를 발견하는 바로 그 순간적인 느낌? 이걸 정말 기가 막히게 표현해주는 말이에요. 예문을 보면 이 느낌이 확 살아납니다. 영어 문장 한번 들어보세요. I managed to catch sight of the rare bird before it flew away. 한국어로는 나는 그 희귀한 새가 날아가기 전에 간신히 발견할 수 있었다라는 뜻이에요. 휙 하고 지나가는 걸 겨우 눈으로 포착한 그 느낌, 이제 확실히 감이 오시죠?
이번엔 lose sight of인데요. 와, 이건 정말 중요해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말 그대로 물리적으로 뭔가가 시야에서 사라지는 걸 뜻하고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두 번째, 바로 비유적인 의미예요. 목표나 어떤 본질 같은 중요한 걸 마음속에서 잊어버리거나 놓쳐버리는 걸 의미하거든요.
이 표현의 진짜 힘은 바로 이 비유적인 의미에 있습니다. 예문을 같이 보실까요? While pursuing profits, companies must not lose sight of their ethical responsibilities. 한국어로는 이익을 추구하는 동안 기업들은 윤리적 책임을 망각해서는 안 된다 라는 뜻이죠. 정말 무게감 있고 중요한 상황에서 쓸 수 있는 아주 멋진 표현입니다.
다음은 in sight입니다. 이것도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어요. 물리적으로 시야 안에 있다는 뜻도 있지만 일상 대화에서는 어떤 목표나 끝이 드디어 보인다, 곧 일어날 것 같다는 희망적인 뉘앙스로 정말 정말 많이 써요. 거의 다 왔다는 안도감을 주는 표현이죠.
바로 이럴 때 쓰는 거죠. 영어 문장 들어보세요. The end of the long project is finally in sight. 한국어로는 길었던 프로젝트의 끝이 마침내 보인다라는 뜻인데요. 와, 이 말만 들어도 뭔가 마음이 편안해지지 않나요? 그 지긋지긋했던 일이 드디어 끝이 보인다는 거니까요.
좋아요. 이제 sight가 우리의 감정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한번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세 번째 섹션에서는 이 보는 행위가 얼마나 강력한 감정들을 불러일으키는지 함께 느껴보겠습니다.
At first sight. 첫눈에 라는 뜻이죠. 근데 여기서 핵심 뉘앙스는요. 깊이 생각해보거나 이것저것 따져보지 않은, 정말 그야말로 맨 처음 딱 봤을 때의 즉각적인 느낌이나 판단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이 예문을 보면 그 뉘앙스가 아주 잘 드러나요. 천천히 들어보세요. The problem seemed simple at first sight, but it was actually quite complex. 한국어로는 그 문제는 첫눈에는 간단해 보였지만 실제로는 꽤 복잡했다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첫인상과 실제가 다를 때 쓰기 딱 좋은 표현이죠.
그리고 at first sight를 쓰는 표현 중에 아마 가장 유명한 게 아닐까 싶어요. 바로 love at first sight. 네, 말 그대로 첫눈에 반한 사랑이죠. 보자마자 어, 이 사람이다 하는 그런 운명적인 끌림을 표현할 때 쓰는 말입니다.
아, 이건 정말 아름다운 표현이에요. A sight for sore eyes. 직역하면 아픈 눈을 위한 광경이잖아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그만큼 오랫동안 못 봐서 보고 싶어 애가 탔거나 힘든 상황에서 정말 간절히 보고 싶었던 사람이나 사물을 딱 마주했을 때 그 반가움과 안도감을 표현하는 말이에요. 정말 멋지죠?
이 예문이 그 감정을 정말 잘 담고 있어요. 영어로 한번 들어보세요.
You are a sight for sore eyes after such a long, tiring journey. 한국어로는 그렇게 길고 지친 여행 후에 너를 보니 정말 반갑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냥 반갑다가 아니라 너를 보니 이제 살 것 같다는 그 안도감까지 느껴지지 않나요?
자, 드디어 마지막 파트입니다. 이번엔 가장 추상적인 개념으로 들어가 볼 거예요. Sight가 어떻게 우리의 목표, 야망 같은 마음속의 아이디어를 표현하는 데 쓰이는지 알아보겠습니다.
Set one's sights on. 이 표현은 마치 사수가 과녁에 조준경을 딱 맞추는 이미지를 떠올리시면 돼요. 어떤 목표를 명확하게 정하고 거기에 모든 정신과 에너지를 집중하겠다는 아주 강한 의지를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이 표현이 얼마나 강렬한지 세 단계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냥 하고 싶다 정도가 아니라 첫째, 목표를 딱 설정하고, 둘째, 그걸 해내겠다고 굳게 마음먹고, 셋째, 거기에 완전히 집중하는 것. 이 모든 과정이 이 한 문장에 다 담겨 있는 거예요. 네, 바로 이런 큰 꿈을 이야기할 때 정말 잘 어울리는 표현이죠. 영어로 들어보시죠. She has set her sights on becoming a national representative. 한국어로는 그녀는 국가대표가 되는 것에 목표를 두었다 라는 뜻입니다. 그녀의 단호한 의지가 막 느껴지는 것 같죠. 자, 오늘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요. 우리는 sight라는 단어 하나로 정말 긴 여정을 함께 했어요. 단순히 눈으로 보는 물리적인 시력에서 시작해서 무언가를 우연히 발견하고 첫인상을 느끼고 또 너무나 반가운 얼굴을 마주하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미래의 목표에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는 것까지 정말 다채롭지 않나요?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set your sights on, 즉 목표로 정하고 집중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오늘 배운 이 멋진 표현으로 여러분의 목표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